어, 가보자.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숲 여러분들 <laughs> 반갑습니다. 경영 이십일 년째 실전 스포츠 분석 시작해 볼까요? 일단 이게 여러분들아 뭐가 그렇냐면, 만약에 어 만약에 음? 우리가 주말에 성적이 좋았다면 어 내가 월, 화, 오늘이 이제 수잖아. 월, 화, 그 다음에 오늘이 수잖아. 그러면 계속 좀 뭐랄까 불 붙여서 타이트하게 좀 페이스를 올렸을 거야. 근데 주말에 이게 조합이 더럽게 짜지면서 어 좀 성적이 안 좋다 보니까 이게 페이스를 좀 조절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걸린 거야. 음. 그래서 뭐 결기 결과 다 나온 입장에서 뭐 이거 갈래 했다 뭐 제가 그 의미가 없고 좀 더 지켜보고 싶었던 거고, 어? 시켰던 거고, 그 다음에 오전 느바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이 보선이라는 이 좋은 재료가 있다 보니까 어, 우리가 갈 수밖에 없었지. 그래서 지금 한창 진행 중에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어, 언더는 진짜 많이 유리해. 그죠? 미치 삼 쿼터 끝나고 나면 이제 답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부터 해가지고 음, 템포를 슬슬 좀 다시 한번 올려 보입시다. 어, 아직 시월 이십삼일이기 때문에 어, 시월 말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거든. 그죠? 그래서 뭐 베팅이라는 게 진짜 잘 해오다가 한 삼 연패 탑 보면 이제 힘들어지는 구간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진짜 못하가다, 못하가다도 한 삼 연승 또 다시 또 탑보면 또 금방이거든. 음. 그래서 가보입시다. 삼촌들아, 형들아, 아이! 이것들아, 가보자! 레이커스 잘하네. 음.
수래성님 별풍선 사백 개 감사합니다.
음. 사백 개는 또 뭐고. 가보자. 응? 응? 그래, 가보자. 지금부터는 뭐 이제 빠꾸, 빠꾸 할 틈도 없다, 이제. 어, 빠꾸 할 틈도 없고, 뭐, 쉬어가는 틈도 없다, 이제. 어, 그죠? 어, 가보자. 어. 자, 그러면 일단 레이커스 언더, 그 다음에 레이커스 승 끝까지 응원을 놔둬놓고, 음, 야구부터 한번 가보입시다. 참 재밌다, 재밌어. 자, 기아하고 삼성데스. 잠깐만, 여러분들아. 잠깐만.
음. 자, 기아하고 삼성 같은 경우에 지금 봐봐봐. 말도 안 되는 지금 상황이 나왔다 아이가. 그죠? 근데 그 일 차전을 돌아보게 되면 어 완태인 완태인 어 미친 투구가 나왔고, 그 다음에 내일도 그냥 스위퍼가 춤을 추면서 미친 투구가 나왔고, 그죠? 근데 어떤 변수가 발생을 해버린다? 그래, 김헌곤의 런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이 내일이 오래 던질 수가 없다 보니까 불펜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상황이 이제 마련된 상황에서 지금 서스펜디드잖아. 그러면 우리가 어떤 부분에 좀 이 경기에 있어 가지고 포커스를 좀 둬야 되냐면, 자, 아직 이 차전에 선발이 확정되지는 않았어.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뭐랄까, 이 일 차전 경기 결과에 따라서 이 차전을 베팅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나는 지금 이거 이 차전은 일 차전에 그래 경기 결과가 어떻게 할지도 궁금하긴 하지만 그거와 상관없이 바로 때리면 될 것 같아. 왜? 자, 이 지금 서스, 서스가 양쪽에 있어서 어떠한 작용이 펼칠 확률이 높냐면, 자, 기본적으로 음, 큰 상황을 봤을 때는 이거는 무조건 삼성한테 좀 유리하지. 왜? 그래, 구자욱이 회복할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완태인이가 다시 또 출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경기를 치르고 올라온 입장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휴식이 길어진다. 이거 무조건 삼성한테 유리한데, 문제는 오늘 상황적으로 봐, 보면, 그러니까 오늘 상황적으로 보게 되면 이거는 이 서스가 무조건 삼성이 안 좋아. 음. 왜 안 좋느냐? 간단하잖아, 여러분들아. 그날 만약에 어, 삼성이 오늘 이제 경기 이제 무사 일, 이루 갖다 놓고 시작하잖아. 그러면서 추가점이 한두 점 난다. 그 다음에 완태인이가 공이 계속 좋았어. 그리고 그날 이제 기아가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경기다 보니까 보통 우리가 뭐 한국 시리즈 먼저 올라간 팀들이 일 차전에 빠따가 안 터지는 경우들이 있잖아. 근데 그게 그대로 적용됐던 그 경기 흐름이었잖아. 근데 오늘 이제 삼성 입장에서는 뭐 완태인이 그날 그렇게 호투하고 투구수가 작았는데 올릴 수가 없는 입장이다 보니까 육, 칠, 팔, 구 불펜을 다 써야 하지.
그죠? 그리고 오늘 경기가 이제 끝나, 경기 일 차전 경기가 어떻게 끝날지는 모르겠으나, 그러면 이 차전에서도 황동재 아니면 이승현 이렇게 나온다고 예상을 했을 때 그 뒤에 불펜들을 또 써야 하지. 그러니까 이게 어떤 상황이 맞물렸냐면 전체 큰 틀을 봤을 때는 삼성이 유리하지만 오늘 이 한 경기만 우리가 이제 이 차전 이 한 경기만 봤을 때는 어 확실히 그 서스 있고 난 뒤에 두 번째 경기이기 때문에 요게 기아 쪽으로 유리한 상황이 펼쳐질 확률도 높고, 그 다음에 나는 어떤 부분에 가장 크게 보고 있냐면, 야, 상식적으로 이게 기아가 지금 압도적으로 일 위를 하면서 올라간 입장에서 만약에 오늘 일 차전을 내준다. 그, 그리고 오늘이 이제 이 차전이야. 근데 한국 시리즈에 있어가지고 홈에서 이 차전을 내리 다 준다? 그렇게 보기가 너무 어려운 게임이라는 거야. 어, 이해돼요? 그래서 나는 이거 일 차전 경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이 이 차전은 음, 확실히 상황이 달라질 확률이 아주 높아 보인다. 왜? 이 기아의 빠따들도 오늘 더블헤더 치르는 게 오히려 더 좋아, 이게. 어, 이해돼요? 그래서 이거 첫 스타트를 뭘로 가자? 기아 일 점 오 마이너스, 그 다음에 뭐 오버. 요렇게. 이해됐나요? 질문. 질문, 질문, 질문. 일 차전 경기 결과 상관없이. 음. 어, 없어? 어, 바로 그냥 여러분들 가면 될 것 같아. 음. 선발 누구 상관없이. 어차피 둘 중 하나거든. 어, 오케이? 자, 공룡으로 가보입시다. 음. 장판하고 소노데스. 와, 씨. 일단 장판 같은 경우에는 어, 분명히 이제 시즌을 치르게 되면 어, 송교창, 그 다음에 최준용 들어오게 되면 무조건 잘해질 거야. 음, 잘해질 거고, 그 다음에 이 윌리엄스를 뽑긴 뽑았는데 실질적으로 뭐 투입하지를 않잖아. 그렇잖아. 그래서 내가 볼 때 분명히 윌리엄스 말고 나중에 이 대체 자원 다시 구할 거야. 어, 분명히 지금 구하고 있을 거야. 왜? 장판이 올해도 우승하려고 하면 이 윌리엄스를 가지고는 우승은 절대 못해, 여러분들아. 음.
절대 못해. 그러면 이 장판이라는 팀이 첫날에 어떻게 됐다? 버튼쇼가 나왔다. 그 다음에 둘째 날은 어떻게 됐다? 그래, 이승현이가 말도 안 되는 미들이 다 들어가면서 진짜 경기력이 나쁘지는 않았는데 뭐 버튼이 연속 사십 회 이렇게 박을 수는 없잖아. 근데 뭐 콜이 어쩌고 저쩌고 이거를 떠나서 이제 적응하긴 해야지. 음, 뭐 이 버튼이 물리다 보니까 그게 이제 한계로 드러났지. 음, 그죠. 반대로 지금 소노 같은 경우에는 와, 이게 뭐랄까 올 시즌 이 가스하고 소노 같은 경우에는 언제든지 이제 고춧가루를 뿌릴 수 있는 팀이라고 했잖아. 근데 어 이게 봐봐라. 이정현 플러스 윌리엄스 플러스 그 다음에 번즈, 어, 이 뚱땡이, 이 뚱땡이. 그러니까 이 뚱땡이하고 이 세 명 자체가 어, 이 공격력이 너무 좋지. 그리고 이정현 말고 나머지 어떻게 되고 있어? 뭐 최승욱이라든지 뭐 이런 그 자원들 있잖아. 얘네들이 뭘 해주고 있어? 그냥 수비, 그 다음에 리바운드, 그 다음에 스크린, 이런 것밖에 안 해주고 있잖아. 근데 알고도 못 막는 게 지금 이정현. 거의 뭐 크블에서 지금 원탑 수준이지. 어, 그러니까 뭐 다른 뭐 대체자가 없어. 그냥 아예 그냥 원탑이다, 원탑, 원탑. 그러면 오늘 이제 장판이라는 게 항상 봐야 될 게 뭐랄까, 원정이 아니고 다시 홈이잖아. 그리고 뭐 마레이가 아니고 윌리엄스, 번즈 이런 매치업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뭐야? 확실히 버튼도 끌고 나올 수 있는 상황도 벌어질 수도 있다. 그 다음에 뭐 소노의 용병들은 확실히 승현이가 막더라도 얘네들의 신체 사이즈, 그 다음에 골 밑에서의 마무리 능력, 이게 둘 다 유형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둘 다 지금 잘하고 있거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적용적했을 때 지금 장판의 앞선들이 이정현을 제어할 수가 없어. 이거 똑같이 또 왜? 전문적으로 장판에 앞선을 했을 때 수비를 누가 봐야 된다? 그래, 에스피톨라하고 그 다음에 허웅 요쪽에서 수비를 봐줘야 되는데, 물론 이제 김동현이라는 친구가 또다시 나와가지고 어, 수비 전문으로서 해줄 수는 있겠지만 이거 제어 안 돼. 음, 제어 안 돼. 그래서 확실히 이 경기가 기준점이 지금 몇 점이야? 어, 백육십팔 점 오거든. 음, 음. 프로토에 기아 일 점 오가 없는데 맞나요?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고. 아하, 왜 일 점 오 마인이 없습니까? 음. 자, 정확하게 이야기 드릴게요. 어?
아, 있잖아. 그래. 십이 번에 승. 어어. 십이 번 승 하면 일 점 오 마인이잖아. 어. 됐나요? 그러니까 일 점 오 마인이 아니고 일 마인. 그래. 똑같은 거잖아. 음. 음. 자, 프로토 대상 번호 십이 번 승입니다요. 어, 예, 예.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게 기준점이 백육십팔 점 오잖아. 근데 이게 어, 뭐 하드콜, 그 다음에 뭐 전창진 깨깨기 뭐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그런 것들이 큰 의미가 없어. 어, 미친 듯이 달릴 확률이 아주 높은 게임. 그래서 요거 오버를 예상하고, 그 다음에 승패가 여러분들아, 와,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은 생각을 해봐라. 그래, 소노가 첫날에 그 이정현 쇼가 나왔던 거는 있어. 근데 반대로 이야기했을 때 이정현 쇼가 안 나오게 되면 그냥 소노는 어떤 팀이야? 어, 용병들 때문에 와르르 무너지지는 않아. 왜? 계속 이야기하지만 그 용병 둘이가 나름 괜찮다니까. 어, 그래서 와르르 무너지는 않지만 요게 풀을 만약에 사 점 오, 오 점 오 요래 줬으면 나는 솔직히 소노 풀을 갔을 거야. 근데 오즈들이 멍청한 게 아니니까 이 점 오 풀을 주네. 아, 애매하게. 그래서 요거는 승패로 뭐 접근하기보다는 오히려 오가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 음. 배당도 좋고. 근데 이제 오라는 게 역, 소노가 역 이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장판이 많이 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또, 그런 것도 있긴 있지. 어. 그래서 소노 경기 오, 그 다음에 오버 요렇게 봅시다. 됐죠? 그 다음에 자, 지금 레이커스하고 끝났거든. 삼 쿼터 팔 점 차, 백오십육, 이백이십삼 빼기, 아 근데 우리는 어제 밤에 갔으니까 이백이십 빼기 백오십육, 잠깐만, 이백이십 빼기 백오십육, 육십사 점. 오버 날라면 육십사 점. 양쪽 흐름을 봤을 때 이게 오버 날 기준점이 전혀 아닌데 파장만 안 놓으면 어, 레이커스 언더 그 다음에 승 이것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놔둬놔 봐라. 파장만 안 놓으면 될 것 같다. 파장만 쓸데없이. 어. 자, 그 다음에 아농으로 가보입시다. 음. 일단 이 아농 같은 경우에 뭐랄까, 어, 만약에 오늘 이게 경기가 많이 없다면 음, 이 경기들을 좀 활용하고 그 다음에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들어가고 그렇게 하고 싶은데, 어, 오늘 같은 경우에 굳이 뭐 경기 깔린 경기들이 나쁘지 않는 경기들이 있다 보니까 방장이 이제 어제, 어제 아래 오후 경기를 다 좀 눈으로 지켜보고 좀 어렵다고 패스했었잖아. 근데 오늘은 다 좋아 보이기 때문에 요거를 가야 되는 입장에서 요거를 좀 디테일하게 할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그냥 간단하게 한번 들어가 보자면 오늘 이 타오위안이라는 팀 같은 경우에 팀에 있어가지고 뭐 케이티는 설명할 필요 없고, 작년에 이제 대만 P리그 우승팀이야. 그리고 뭐 에이스 대만 팀이다 보니까 루춘시앙이라는 친구가 있어. 얘가 이제 대만 엠브이피 했거든. 그래서 뭐 평균 득점이 이십 점이야. 어. 또한 용병들이 상당히 많아. 어. 어. 그리고 뭐 이 대만의 이 수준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보다 확실히 많이 떨어지는 거는 사실이야. 근데 어차피 이게 프로팀이다 보니까 그거랑 상관없이 용병들이 뭐 어떤 활약을 할까, 뭐 요게 좀 포인트잖아. 근데 지금 이 전력이 드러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케이티가 배당이 일 점 영육, 그 다음에 뭐 십, 십일 점 오 마에, 그 다음에 온오버가 백이십 점 오. 아, 이거 다른 쪽으로 접근을 하지 말고 딱 한 가지에 포커스를 두자. 뭘? 음, 케이티의 올 시즌 수비력. 요거 하나만 포커스 두자. 그래서 이거 딱 언더만 보자. 언더만. 아시겠죠? 언더만. 그래서 이 경기들은 뭐 주력 부주력 갈 수 있는 게임들은 아니야. 그나마 이건 좀 괜찮아 보이는데, 뭐 뉴 타이페이하고 마카오 데스. 왜 그러냐면 위에 케이티 경기 같은 경우는 타오위안 경기를 우리가 눈으로 봐야 되는 그런 변수는 있지만서도 뭐 우리가 마카오 같은 경우는 어제 아래 우리가 분석했을 때 이 경기 얘네들이 용병이 괜찮아가지고 좀 달릴 수 있는 팀이라고 예상을 하면서 또 오버 예상했던 걸 기억나는데, 마찬가지야. 왜 이 뉴 타이페이 같은 경우에는 누가 있냐면 얘네들 뭐 걔가 있어. 어, 제레민 린이 있어, 여러분들아. 어, 뉴욕의 심장이었던 제레민 린이 있어. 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 농구에 있어가지고 한 명으로 게임을 뭐 다 바꿀 수는 없지만, 어, 린 같은 경우에는 뭐 작년에도 뭐 평균 십구 점을 박았대. 어, 그 말은 즉슨 뭐야? 아직도 어, 견제, 아, 잘하고 있다 이렇게 할 수, 해석을 할 수 있잖아. 반대로 이 마카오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미 첫날에 봤잖아. 근데 얘네들이 뭐가 있냐면 이 용병들이 진짜 나쁘지가 않어. 어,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봤을 때, 어, 오늘 이 경기가 기준점이 여덟 시 십 분 경기 백육십팔 점 오.
확실히 이거는 오버가 또다시 좋지 않나. 그리고 이 마엔과 프렌으로 봤을 때는 양쪽의 이 수준 차이가 그래도 분명히 나는 리그다 보니까 어 여기 마엔까지만 보자. 근데 확실히 마엔이냐 오버냐 둘 중에 뭐가 좋냐고 했을 때 나는 개인적으로 그냥 오버가 낫다. 오버가. 됐죠? 그래서 이 경기들은 그냥 언오버만 찍고 보자. 음. 지금 이거 지금 말고 나중에 또 분명히 또 어느 정도 데이터가 쌓이고 했을 때 어, 좋은 경기가 있을 것 같, 상황이 나오겠지. 근데 지금은 아니야, 여러분들. 됐지? 음. 배구로 한번 가보입시다. 자, 배구. 일단 어, 남배보다는 지금 여배가 <laughs> 좀 어질어질하지. 그죠? 그러니까 뭐 정배가 들어와서 그, 그 쉽고 뭐 역배가 터져가지고 어질어질하다 그 말이 아니고, 그 말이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말은 뭐가 어질어질하냐면 어 이거지. 그 일요일날 어 이 정관장하고 지에스 경기 이거 오바가 예상했는데 오바가 안 나오고 셧아웃이 나왔고, 그죠? 그 다음에 현건하고 흥국을 예상했을 때 현건의 완승을 예상했는데 흥국의 이 삼각편대, 쉽게 말해서 김연경, 용뱅, 그 다음 새로 뽑은 미들블록까지 전부 다 미쳐버리다 보니까 여기가 흥국이 완승을 해버렸고, 그 다음에 어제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제 경기를 이제 여배도 이거 패스하고 패스하자고 했잖아. 근데 어떤 이슈가 있었다? 분명히 경기 전에는 어떤 이슈가 있었, 있었던 거는 사실이냐면, 조금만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자비치가 어깨가 안 좋아. 음, 몸 상태가 안 좋아. 음, 그런 이슈가 분명히 깔려 있었는데도 그래, 이 페퍼가 도공 완정에서 와, 임명옥이가 이 리시브가 이래 흔들린다고. 그러면서 이게 삼 대 떡으로 끝나, 끝나버렸거든. 그러니까 이런 경기 결과가 나왔다는 게 좀 어질어질하다. 어, 어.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여배라는 종목은 어, 우리가 멤버 구성, 그 다음에 양쪽의 상황 이런 것들이 있지만서도 그날 그날 어, 다르다는 점은 어, 항상 우리가 미리 그냥 알고 있는 사실이죠. 어, 그날 그날 다르다는 점은. 음. 그러면 자, 남배로 한번 가보자고. 한전하고 항공데스. 자, 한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올 시즌 화두가 다른 게 화두가 아니고 이미 컵 대회 때 이제 경기력들이 나왔지만서도 용병은 좋아. 얘, 얘의 이제 폭발력 하나는 진짜 좋아. 어. 근데 문제가 서재덕, 그 다음에 임성진이, 그 다음에 이 일본 세터, 이 인간이 화려한 걸 좋아하잖아. 그죠? 어, 야마토. 그래서 얘네들의 공존, 그 다음에 뭐 이 야마토의 토스가 화려한 거는 사실인데 다른 세터들보다 안정적이 못하다는 거, 그 다음에 재덕이가 아직도 몸 상태가 안 좋다는 점, 그 다음에 임성진도 부상을 달고 있다는 점, 뭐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시즌 화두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항공은 여러분들아, 우리가 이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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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만서도 나는 기록지 보고 놀랬다. 와, 무려 이십사 점인가 이십오 점을 박았는데 공, 공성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는데, 근데 어? 방송 끝나고 십 분이네요. 근데 범실이 단 두 개, 이거 맞나? 어, 기록지니까 뭐 잘못되지는 않았겠지. 야, 공격 성공률 칠십 퍼센트에다가 범실이, 범실이 단, 내가 우리가 눈으로 본 것만 해도 범실이 두 개 아닌 것 같은데. 그쵸? 그만큼 이 항공이라는 팀이 뭐가 씨냐면, 음, 뭐가 씨냐면, 그래, 정지석이도 없어. 한 선수 개 발광쇼를 해. 근데도 어떻게 된다? 그래, 한 선수 발광하면 유광우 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정지석이 안 되고, 그냥 곽승석이 공격이 안 되면 그래 이준하고 한용이 넣으면 되고. 그러나 어찌 보면 항공 이겼을 때 이겼을 이유는 결국 한용이가 들어와가지고 완전히 한용이 서브 타임이 놓으면서 게임 체인저가 돼준 거, 그게 컸던 거지. 그죠? 그러면 오늘 이 경기 속으로 들어가 봤을 때, 음, 이 항공이라는 팀은 아직 냉정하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 문제점이 상당히 많죠. 어, 상당히 많아. 뭐가 많아? 그래, 리베로 자리에서도 문제가 있, 있고 정지석이 없는 자리에서도 문제가 있고, 곽승석하고 이준을 쓰, 쓰자니 이준이 또 개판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곽승석하고 한용이를 같이 쓰자고 하니까 공격력은 또 떨어질 수도 있고, 그죠? 이런 부분들이 문제점이 많은 상황이고, 반대로 한전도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이 삼각편대가 컵 대회 때의 그 아쉬웠던 이 경기력들이 오늘 다시 정규 시즌이잖아. 이게 반대로 다시 폭발할 수도 있거든. 그리고 어떤 부분들, 한전 아까도 얘기하지만 이 용병이 나쁘지가 않다니까. 음, 얘의 폭발적인 부분들이 약간 펠리페 느낌 나면서. 그래서 나는 오늘 이 경기가 이 항공의 이 일 점 삼오라는 배당이 메리트가 확실히 떨어져 보이고, 결국 이 경기는 뭘로 가자? 어, 오버로 가자. 어. 왜?
양쪽 다 음, 치열하게 흘러갈 수 있는 세트 말고는 또 반대로 무너지는 세트는 나오겠지만 이거는 풀세트까지도 봐줘야 되는 그런 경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버로 갈게요. 그 다음에 자, 기업하고 현건데스. 음. 일단 기업, 우리가 컵 대회 때에 이 기업을 보게 되면 다른 게 문제가 아니고 음, 올 시즌 기업이 돈을 많이 썼잖아. 어, 돈은 얼마나 많이 썼노? 이소영 플러스 이주아. 자기의 팀에 있어서 가장 약점이었던 포지션을 영입을 다 했으니까 어, 돈을 많이 썼죠. 근데 막상 컵대회 뚜껑을 열어버리니까 어, 얘네들의 이 영입한 거는 소영이는 아직 몸 상태가 안 좋아. 그 다음에 빅토리아는 잘못 뽑은 느낌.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여배 컵 대회 때 용병들하고 정규 시즌 때 또 한 번 더 보긴 봐야 돼. 어. 그리고 가장 심각한 거는 이거지. 천신똥이. 어. 이 세터를 다시 뽑았는데 이 세터가 다시 또 문제야. 그쵸? 반대로 현건은 어, 하, 참. 뭐 경기 중에 뭐 다인이가 뭐 허리 부상을 당해가지고 뭐 아예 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정주윤이가 또다시 리시브가 흔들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지난 경기에 있어서 가장 심각했던 거는 다른 게 아니지 여러분들아. 뭐 모마잖아. 그래, 모마 자리에서 해줬다면 그런 말도 안 되는 경기가 안 나왔을 거고, 그 다음에 삼 세트 때 완전히 지고 있다가 다시 재역전 해가지고 그 세트를 잡았다면 분명히 또 현건이 또 이겼을 거야. 그죠? 그래서 그날 경기를 종합해보게 되면 현건이 리시브가 엄청나게 흔들렸던 것도 아니었거든. 결과론적으로 공격적으로 해줘야 되는 자원들이 어, 못해줘서 지난 경기 결과가 나왔다 이 말이야. 그러면 오늘 이 경기 속으로 들어가 봤을 때 지금 만약에 기업이라는 팀이 온 정성적인 온 전력이다 요렇게 하게 되면 이 현건의 불안 요소도 분명하게 있겠지. 근데 지금 현건 입장에서 야, 작년 우승팀이야. 근데 홈 개막전에서 완패를 당해. 그 다음에 기업한테도 또다시 패배를 당해. 와, 이렇게 해석하기가 아무리 여배가 음, 그날 그날 경기력이 왔다 갔다 한다지만 그거하고 그거는 좀 상황이 좀 달라. 왜? 이 흥국 같은 경우에는 높이가 워낙 높다 보니까 이 현건 애들이 고전을 했던 거는 사실이잖아. 물론 이 기업이라는 팀도 높이가 낮고 뭐 미들 블로커 라인들이 못하는 팀은 아니지만 그때보다는 확실히 뭐가 수월하게 공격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다시 한번 가자. 뭘로? 현건승, 현건 일 점 오 마인승, 그 다음에 뭐 언더. 오늘 다시 한번 현건의 완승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됐나요? 질문. 음, 가자. 그리고 내일 느바는 여러분들아, 어, 레이커스 분위기 잡았네요. 언더, 언더하고 레이커스 들어오겠다 여러분들아. 음. 둘 다 상관없어. 음. 자, 지금 우리가 오늘 오전, 오전 느바, 어, 보스턴 승, 레이커스 경기 언더 대기, 보스턴 마이너스 레이커스 승. 이거 all kill이제. 음, 첫날 싸그리 지금 all kill 대기제. 음, 좋습니다. 그래서 이 느바 나중에 밤에 한 여덟 시에서 여덟 시 반 사이 올게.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제 부상자들 좀 놓고 뭐 할 거거든. 그래서 그때 되면 이제 오전에 하고 그렇게 하자 여러분들아. 음. 됐나? 레이커스 보러 가자 여러분들아. 말하기 무섭네. 또 삼 점 들어갔네. 앤트맨 백칠십사 점, 십구 점. 와, 씨발 생각보다 좀 골을 많이 넣었네. 아, 많이 넣진 않았네. 사 분에 십구 점. 어. 가자! 여러분들아. 어. 아, 이제 나간다. 십 분 뒤에, 십 분 뒤에. 나, 나, 나. 나중에, 나중에 밤에 보자, 여러분들아. 응. 어?